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2장 14절에서 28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14절 읽겠습니다. 이날은 너희가 기념해야 할 날이다. 너희는 이날을 대대로 여호와께 절기로 지켜 드려야 할 것이다. 너희는 7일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어야 한다. 첫날에 너희 집에서 누룩을 치우도록 하라. 첫째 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누룩 든 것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스라엘에서 끊어지게 될 것이다. 첫째 날 너희는 거룩한 모임을 갖고 일곱째 날에도 갖도록 하라. 이 7일 동안에는 일하지 말도록 하라. 단 사람들이 먹을 음식 장만하는 일은 해도 좋다. 무교절을 지키도록 하라. 바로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냈기 때문이다. 그러니 너희 세대는 이날을 지켜 영원한 규례로 삼으라. 첫째 달 14일 저녁부터 22일 저녁까지 너희는 누룩 없는 빵을 먹어야 하고 그 7일 동안에 너희 집에서 누룩이 발견돼서는 안 된다. 누룩 든 것을 먹는 사람은 이방 사람이든 본토 사람이든 상관없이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서 끊어지게 될 것이다. 누룩 든 것은 어떤 것도 먹지 말라. 너희가 있는 곳마다 누룩 없는 빵을 먹어야 한다. 그러자 모세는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두 불러 말했습니다. 너희는 가족을 위해 어린 양을 골라 유월절 제물로 삼으라. 그리고 대야에 담은 어린 양의 피를 우슬초 한 묶음으로 찍어서 문틀의 양쪽과 위쪽에 바르도록 하라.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이 되기 전에는 자기 집 문 밖으로 나가면 안 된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지나가시면서 이집트 사람들을 치실 것이다. 그러나 문틀 위쪽과 양쪽에 피가 발라져 있는 것을 보면 그 문을 그냥 지나가실 것이니 죽음이 너희 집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이것은 너희와 너희 자손들을 위해 영원한 규례로 지켜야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여호와께서 약속으로 주실 그 땅에 들어가면 이 예식을 지키도록 하라. 그래서 너희 자녀들이 이 예식이 무슨 뜻입니까? 라고 물으면 여호와께서 드리는 유월절 제사다. 그분이 이집트 사람들을 치실 때 이집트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어가셔서 우리의 집들을 구원하셨다라고 말해주라. 그러자 백성들이 절하고 경배를 드렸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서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했습니다. 아멘. 네, 목회를 하다 보니까 매년 절기 예배들이 돌아오죠. 절기 예배를 준비하는 것이 참 은혜가 되기도 하고 또 예배를 준비하는 것이 또 힘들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절기가 매년 똑같이 계속 돌아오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님들한테 같은 설교를 하기도 그렇고 또 같은 예배 형식을 좀 가질 수도 있지만 좀 더 변형을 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한두 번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내내 평생 이것을 반복해서 이거를 하다 보면, 즉 한 교회를 평생 동안 어떤 목사님이 만약에 섬겼다고 할 때 이게 참 쉽지 않다. 같은 얘기를 또 해야 되고 또 하고 또 해야 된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런 절기를 주셨을까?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몇 가지 떠올랐던 생각들이 있어요. 하나님 왜 절기를 자꾸 지켜서 우리로 기억하게 하시는가? 우리가 잘 잊어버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셨고 회복해 주셨고 공급해 주셨고 함께해 주셨지만은 우리가 편안해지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복을 누리고 있고 우리가 정말 어려움 가운데서 어느 정도 이제는 좀 살만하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짖고 찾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그리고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의 마음이 부유해지기 시작하고 하나님보다는 세상 것을 찾게 되고 자꾸 우리의 신앙의 시선이 딴 데로 흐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기억하고 잊어버리지 말라, 이러한 말씀을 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했고요. 또 이 절기를 기점으로 해서 계속 우리의 삶 가운데 리듬이 생기는 거죠. 매년 1월 1일, 그죠? 1년을 365일로 하고, 그리고 매번 계절이 생기고, 그리고 매년 1월 1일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항상 새해 결단을 하죠. 어떻게 보면 20년, 30년을 이렇게 반복되는 1, 2, 3, 4, 5, 6, 7, 8, 12월로 이렇게 살아가지 않고 그냥 쭉 그냥 이렇게 살았다. 그러면 아마 우리의 삶에서 리듬이 깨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자꾸 이 반복되어지는 어떤 절기, 어떤 그런 시즌이 자꾸 우리에게 반복될 때마다 우리에게 신앙의 리듬이 다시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에게 신앙의 리듬을 찾게 해주는 동력은 바로 무엇일까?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항상 우리가 돌아갈 수 있는 back to basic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우리가 다시 우리의 기초로 돌아가는 것, 우리가 시작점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다시 해이해져 있다가 느슨해져 있다가 또 방향을 잃었다가 다시 우리가 돌아갈 수 있는 그 신앙의 리듬을 찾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또한 해보기도 했습니다.
또 같은 주제를, 같은 설교를 매해 반복해서 같이 듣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그것을 지키는 이유는 또 어떤 유익이 있을까? <clears throat> 우리가 한 주제에 관해서 자꾸 그것을 반복적으로 곱씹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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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 봤을 때 나의 신앙의 체험과 나의 신앙의 깊이가 점점점 깊어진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십자가라는 주제, 고난, 예수님의 고난이라는 주제, 부활이라는 주제, 우리가 그것을 계속 묵상하면 크리스마스 때 예수님의 성육신에 대한 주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의미, 이것을 계속 우리가 매년 반복해서 생각하고 반복해서 기억하고 반복해서 나누고 이러다 보면 정말 그것에 대한 깊이와 넓이가 점점 깊어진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절기를 그냥 개인적으로 물론 우리가 지키는 의미도 있지만 또한 성경은 우리에게 공동체적으로 이것을 함께 지킬 것을 이야기합니다. 공동체가 함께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가족 공동체든 교회 공동체든 아니면 뭐 동네 지역 공동체든 왜 그 사람들이 공동체로 모일 수 있습니까? 분명히 그 공동체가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그 인생의 어떠한 특정한 기간 속에 우리가 함께 그 사건을 공유했고 우리의 인생의 그 스토리 안에 우리가 같이 어느 특정 시점에 함께 그 일을 같이 했다. 같이 그것을 경험했다. 이것은 굉장히 공동체의 이 정체성을 주는데 큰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아부다비에서 파워웨이브나 꿈땅에서 이렇게 신앙생활 같이 했던 애들이 여기서 6년, 7년 있다가 여러분 한국에 돌아가면 누굴 만날 것 같습니까? 한국 친구들 만나겠죠? 그런데 한국 친구들도 만나지만 보면은 아부다비 친구들 다시 만나는 애들도 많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한 인생의 시기에서 함께 그것을 경험하고 함께 그것을 같이 공감했다는 것. 이것이 굉장히 큰 우리 인생에서 의미를 아닌가라는 그런 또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왜 자꾸 이런 말씀 드리냐면은 지금 출애굽기 12장에 넘어오면서 어떻게 보면 애굽의 이제 10가지 재앙이 이제 마무리되고 이제 이 마지막 이 장자가 죽는 이 재앙을 앞두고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유월절과 무교절의 의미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해 주시고, 그리고 이 유월절을 지나면서 앞으로 이 마지막 재앙 앞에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고 어떤 주의사항을 지켜야 되고, 그리고 이 사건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매년 이 사건과 관련해서 여호와 앞에 이것을 가지고 절기로 지켜야 되는지를 지금 설명해 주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14절에 보면은 이 날은 너희가 기념해야 할 날이다. 너희는 이 날을 대대로 여호와께 절기로 지켜 드려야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날이 그냥 한 번 그냥 있는 그런 사건이 아니라 이것은 굉장히 엄청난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매년마다 우리가 이것을 여호와께 절기로, 영어로 보면 페스티벌, 축제로 지키는 그런 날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이 다시 항상 돌아가야 되는 그러한 지점, Back to basic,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야 되는 지점. 유월절의 이 절기를 지킴으로 우리의 신앙의 리듬을 다시 만들어주는 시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스라엘에게는 굉장히 터닝 포인트가 되는 그런 시점이고, 공동체를 형성시키는 그러한 함께 체험하는 그 공동체적인 경험, 공동체의 정체성을 주는 사건. 그리고 그것을 매년 절기를 지킴으로써 의미를 되새김질해서 나중에 그것을 우리의 안에 내면화시키고, 그리고 그것을 후대까지 전수하는 신앙교육의 터전이 되기도 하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여호와의 절기라는 거죠. 그래서 15절부터 20절까지 보면은 계속적으로 지금 무교절과 유월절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무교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유월절 제사를 드린 이후에 바로 7일 동안 무교절로 지킵니다. 핵심은 뭡니까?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끝난다라는 거죠. 일단은 15절에 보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뭡니까? 집에서 누룩을 아예 제거해야 하는 게 시작점입니다. 누룩을 제거한다는 의미. 누룩은 어떤 의미입니까? 누룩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죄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죄악이 우리의 삶 가운데 생기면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을 부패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누룩 자체가 원래 발효해서 만든 건 아닙니까? 발효했다는 것은 뭔가 원래의 그 본질의 그 물질이 아니라 약간 상해 있는 것 자체입니다. 그리고 그 누룩을 밀가루 반죽에다 넣으면 그것이 발효가 돼서 나중에 빵을 부풀게 만들고 맛있게 만듭니다. 성경에서 이랬습니다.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라. 조그만한 죄악의 불씨라도 내 삶에 남겨둔다면 그것이 나를 나중에 발목을 잡게 하는 것이 될 것이다. 아예 무교절 시작할 때부터 누룩을 아예 없애버려라.
그만큼 내 삶에서 이 죄악의 이 단초라도 이것 시작점이라도 이것을 빨리 싹을 잘라버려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7일 동안 이 무교병을 먹어야 합니다. 누룩이 없는 빵을 계속 먹어야죠. 그러면 누룩 없는 빵을 먹는 이유는 뭡니까? 이제 유월절 사건이 일어나고 바로가 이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나가는 것을 허락했을 때는 바로 애굽에서 나와야 됩니다. 미련을 갖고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고 그리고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면은 바로 빠져나와야 됩니다. 죄악의 구렁텅이에서 나를 노예로 만드는, 나를 이제 얽어매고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바로 결단하고 뛰쳐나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룩을 거기다가 빵에다가 집어넣고 발효시켜서 기다리고 그것을 구워서 먹을 시간이 없는 거예요. 신속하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베푸셨을 때 모든 죄악의 습관과 죄악의 굴레로부터 우리는 빠져나와야 하는 것이죠. 16절에 보면은 첫째 날과 그리고 일곱째 날에 거룩한 성회로 모입니다. 즉 첫째 날과 일곱째 날 일을 하지 말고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러한 날로 삼아야 한다. 그러니까 그냥 누룩 없는 빵만 먹고 이렇게 지내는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전체 기간은 주님께 예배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누룩을 또 어떤 의미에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누룩은 사람의 일로도 생각할 수 있어요. 인간적인, 우리 신앙에서 인간적인 요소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공로와 업적을 과시하고 하나님 앞에 나를 내세우는 그러한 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우리가 매년마다 생일을 우리가 기념하죠. 내가 세상에 태어난 날입니다. 예전에 어렸을 때는 생일을 어떻게 우리가 생각했어요? 내가 선물을 받는 날이고, 나의 존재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축복을 받는 날이고, 주변 친구들과 친지들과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즐기며 노는 날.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철이 들면 들수록 생일의 의미가 어떻게 다가옵니까? 아, 내가 세상에 태어났을 때 나를 위해서 수고해 주셨던 분들, 나를 이 땅에, 왜 나는 이 땅에 나왔는가? 그리고 나는 내 삶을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나를 키워주신 부모님, 나의 주변 분들에게 감사하는 그런 시간으로 조금씩 조금씩 바뀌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어요? 원래 우리가 내재되어 있던 우리 안에 자연적으로 우리 안에 이 죄악된 우리 안에 본성은 자꾸 나를 바라보게 합니다. 나의 업적을 과시하게 하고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서 잘 될 것인가, 나를 세울 것인가 라는 그런 것들을 고민하게 하죠. 내가 힘들다. 어떻게 하면 내가 힘든 걸 회복할까? 내가 무엇을 잃으면 내가 어떻게 그것을 다시 보상할까? 내가 어떻게 그걸 회복할까? 내가 허전하면 내 빈자리를 어떻게 채울까? 자꾸 나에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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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신앙이라는 건 뭐예요? 그런 것들을 벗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다시 주님께로 포커스를 맞추는 시간이에요. 은혜로 다시 돌아가는 시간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가 쉬기 위해서는, 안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죄악은 우리를 자꾸 우리의 인간적인 노력과 우리의 자꾸 나에게로 포커스를 맞추게 하지만 자꾸 내 안에 내가 많으면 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님께로 돌아가고 주님께로 포커스를 맞추고 주님의 은혜로 돌아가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무교절이라는 것은 결국 이렇게 신앙에 내가 항상 내 신앙이 엇나가 있고 자꾸 나에게 집중하려고 하고 자꾸 이기적인 그런 나의 모습으로 되돌아가려고 할 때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가는, 주님께로 돌아가 진정한 영혼의 안식을 다시 한번 누리는, 주님의 멍에를 함께 메고 그리고 온유하고 겸손하신 그분으로부터 우리가 배우는 그러한 시간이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21절에서 23절에 보면은 다시 한번 주님은 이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것을 설명하십니다. 사실은 12장 오늘 본문 전에 보면은 이미 유월절에 대해서 쭉 어떻게 할 것인지 설명하다가 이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것에 대해서 한번 이미 벌써 얘기를 하죠. 그런데 다시 한번 지금 이 어린 양의 피를 반복해서 이 12장 이 한 짧은 부분에서 다시 반복해서 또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린 양의 이 보혈, 어린 양의 피는 우리가 평생 반복하고 되새김질하고 기억하고 묵상하고 고백하고 계속 찬양해야 될 그러한 주제입니다.
저는 왜 그럴까? 왜 자꾸 우리가 어린 양의 보혈의 피를 우리가 되새김질하고 기억하고 어린 양의 피를 선포하고 그래야 될까? 어떤 분들은 옛날에 그런 얘기 했어요. 우리 보혈 찬양하면 은혜가 있어. 계속 피를 찬양해야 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뭔가 약간 그런 거죠. 이게 좀 이 효험이 있다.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주문 같은 거예요. 보혈의 피, 이 보혈, 보혈 찬양 이렇게 하면은 이게 뭔가 이게 은혜를 받는다는 거죠. 이게 도구화가 돼서는 안 될 거예요. 그죠? 보혈이 무슨 열려라 참깨처럼 주문이 돼서는 안 될 겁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자꾸 보혈을 집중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보혈의 피가 우리의 죄를 깨끗게 했기 때문이고 피에 생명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히브리서에 보면. 그렇기 때문에 어린 양의 보혈의 피를 우리가 계속 묵상하고 어린 양의 보혈로 인해서 주님께 나아가고 우리가 자꾸 이것을 되새김질하고 기억하고 찬양하면서 이 보혈로 주님께 나아갈 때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내면이 주님의 보혈로 내면화되는 작업. 무슨 얘기냐면 신약에 보면 바울이 우리는 그리스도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상속자다. 상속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부모와 함께 기업을 상속받을 사람입니다. 가정의 유업을 함께할 자죠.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를 받을 뿐만 아니라 고난도 함께 받기 위함이다. 그냥 하인이나 종처럼 시키는 일만 하는 자가 아니라 가족의 부채와 모든 부담과 모든 기쁨과 슬픔과 모든 것을 함께 나누고 함께 같이 가는 자가 상속자입니다. 그리스도의 피, 그리스도의 고난을 계속 묵상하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함께 참여하는 자가 우리가 되는 것이죠. 즉 어린 양의 피가 이기적인 관점에서 계속 나를 위해서 뭔가 어린 양의 피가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어린 양의 피를 묵상하고 주님의 고난을 묵상할 때 우리는 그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고 결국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채우노라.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맨 마지막으로 24절에서 28절에 보면 이 예식이 무슨 뜻입니까? 라고 후대에서 물을 거라는 거예요. 절기를 지키면서 계속 우리가 반복적으로 물어야 할 질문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꼭 신앙생활할 때 필요한 태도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그랬어요. 믿으면은 자꾸 질문하지 말고 그냥 믿어.
근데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 자꾸 질문하는 데서 생깁니다. 자꾸 의미를 물어보고 주님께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자꾸 물어보고 물어보고 의미를 거기서 주님으로부터 받고, 그리고 그것을 내면화하고, 그리고 그것 가운데 나의 삶을 실천하고 반성하고 다시 저의 삶을 이 alignment를 다시 맞추는 것, realignment라고 하죠. 다시 한번 조정해서 방향을 다시 맞추는 것. 이렇게 절기가 우리에게 이렇게 중요한 신앙의 리듬을 우리에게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예배드리고 주님의 은혜로 자꾸 돌아오는 연습을 하고, 그리고 주님의 은혜를 받고 그것을 가지고 삶에서 함께 실천하고 나누고 내면화시키고, 그리고 다시 한번 주님께 나의 삶을 맞추고 그 가운데서 다시 한번 주님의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고, 그리고 다시 세상으로 나가서 섬기고, 그리고 내가 베풀고 헌신하고, 그리고 내 삶에서 다시 인간적인 그러한 요소들이 내 삶 가운데 있을 때 다시 주님의 은혜로 돌아오는 그런 연습, 나의 신앙의 리듬을 계속 회복하는 그러한 절기를 우리가 이제 지킴으로써 우리가 은혜의 사람으로, 은혜의 공동체로, 은혜의 가정으로, 은혜의 인생으로 우리의 삶이 계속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질문하고 대답하며 의미를 찾아가는 진정한 신앙인이 될 수 있게 하소서. 두 번째, 나의 신앙의 리듬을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계속 가지게 하시고 죄악과 인간적인 노력을 빨리 끊어내게 하시며 속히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은혜와 구원의 신앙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계속 설명하며 묵상하며 함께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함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